안녕하세요. 실버의 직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좋은 인간관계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오랫동안 맺으려고 하는 것 같으면요, 물질적인 것이나 마음적인 것이 서로 오고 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요, 우리가 친구를 만났을 때 상대방이 밥을 한번 사시면 나도 밥을 한 그릇 사야 되고, 다음에는요, 또 상대방이 차를 한 잔 사시면 나도 차를 한 잔 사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물질적으로는요, 어쨌든 간에 바란스가 맞단 말이에요. 바란스가. 나는 밥도 한 그릇 사기 싫고, 차도 한 잔 사기 싫고, 술도 한 잔 사기 싫고, 즉 내 돈은 쓰기 싫고, 상대방 인데 얻어먹고 상대방이 인데는 그냥 대접을 받고 싶다. 이런 것은 좀 불편하지요. 이런 관계라는 것 같으면요. 주로 사람들이 관계가 멀어지는 게 바로 그런, 이런 데서 이것이 바로 시초가 됩니다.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는 아무리 그냥 뭐 만나도 밥도 한 그릇 살 줄도 모르고 차도 한 잔 살 줄도 모르고 이렇단 말입니다. 그리고 또요, 길사 형사가 있을 때 상대방의 어디 친구가 집에 어디 혼사를 친다. 집에 흉사가 생겼다 했을 경우에 그게 축이나 조의도 할 줄 모르고 그러면서 내 쪽에 길사나 흉사가 생겼을 때는 축이나 조의를 바라는 그런 것도 아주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데 아주 좌지우지합니다. 나는 상대방 집에 어디 무슨 흉사가 있었다, 길사가 있었다 하는 것 같으면 조의를 가서요, 조문을 표하고 축의를 표했어요. 그런데 상대방은 우리 집에 어디 뭐 좋은 일이라든지 굳은 일이 있었을 때 성의도 표하지 않는단 말입니다. 그러면요, 그것이 원인이 돼가지고 관계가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웬만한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저 멀리 놀러로 갈 때, 친구들하고 멀리 놀러로 갈 때 내가 차를 갖다가 가지고 나간단 말입니다. 그러면 상대방은 도로비라든지 차 기름값 일부라든지 이것을 부담을 하든지 또 뭐 어때 뭐 밥을 갖다가 뭐 자기가 어때 뭐 식사는 자기가 책임을 진다든지 뭐 차를 갖다 식사와 차 이런 거를 그냥 자기가 책임진다든지 이래야 될 낀데, 차를 갖다가 자동차를 갖다가 내가 승용차를 가지고 나간단 말입니다. 승용차가 뭐 어때 100만 원, 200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2천만 원, 3천만 원, 4천만 원 간다 아닙니까? 그 이상 가는 것도 많이 있지만 그럼 몇 천만 원짜리 차를 끌고 놓으시면 상대방의 그 친구는 기본적으로 고마요. 야 친구야, 차를 가지고 논 친구 보고, 친구야, 니는 오늘 차 가지고 놀다 이가. 내가 뭐 기름값이라든지 뭐 밥값이라든지 이런 거는 내가 다 부담을 할게. 니는 운전이나 좀 잘해라. 이렇게 해야 그것이 경우에 맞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아니하고요. 차를 가지고 논 친구가 돈도 잘 번다 말입니다. 내보다 훨씬 수입이 나. 어디 멀리 놀러 가는데 자기는 옆에 뒷자리에 앉아서 그냥 뒷자리에 앉아서 아무 그냥 뭐 어디 뭐 부담도 없이 그냥 간다 말입니다.
물론 돈 잘 버는 친구가 뭐 옆자리 탄 그 조금 형편이 좀 떨어지는 그런 친구 보고 좀 부담을 하라는 이렇게 그 뭐야 마음은 있어도 그렇게 하라는 소리를 잘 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여행을 다니면서 밥집에 들어가도 친구야 내가 밥도 내가 살게. 찻집에 들어가도 또 차도 내가 살게. 이렇게 하더라도 차 가지고 노는 친구가 이렇게 하더라도 차를 가지고 나오지 않는 친구는 아 그거는 안 그렇다. 니는 차 가지고 나왔으니까 밥값하고 차값은 기타 경비는 내가 댈게. 내가 부담할게. 이렇게 해야 된다 말입니다. 이게 바로 물심양면이거든요. 물심양면으로 서로가 오감이 있어야만이 그 인간관계가 오래 유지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어제 이 동영상을 만들 때 편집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나름대로 제가 머릿속에 담고 있는 그냥 그대로 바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막 조금 듣기가 거북한 시청자들 아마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은 뭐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들이 다 그냥 또 뭐 동감을 할 수 있습니까? 부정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은 저는 현실대로 그냥 현실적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제 말에 공감을 하신다면 이 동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많이 좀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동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